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뭐야?
저 중대장님, 중대장님 일어나십시오.
뭐야, 쟤?
사장님, 괜찮으십니까?
어. 아, 뭐 여기 어디야?
야, 뭐야, 여기 어디야?
아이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이씨, 중대장님, 아이씨, 우리 부대 그 파병 가는 비행기 추락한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여기 무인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셋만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이거.
우리, 우리 셋만?
예, 그렇습니다.
야, 이거, 어떡해. 야, 야, 구조! 구조 좀 빨리 해, 빨리!
아, 여기 무인도입니다. 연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 그건 지금 그게 네가 할 말이야? 어? 어떻게 살아야 될 거야, 살아야 될 거 아니냐고!
진정들 해.
어, 사장님.
아, 예, 사장님.
야, 지금 몇 시야? 야, 지금 사장님 밥 먹을 시간이야. 그러면은, 네가 가서 빨리 먹을 거랑 물이랑 빨리 사, 빨리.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구해와!
아, 여기 뭐 어디 가서 사옵니까? 여기 무인도입니다.
야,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네가 알아서 빨리 구해와! 사장님 배고플 시간이라고!
아유, 나는 괜찮으니까 빨리 몸부터 챙겨, 몸부터.
야, 김병장!
아,
병장, 김정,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병장 갔다 와. 빨리.
저,
아유, 괜찮아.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아, 저
어,
니 혼자 왔어?
사장님, 어, 물 겨우 구해왔습니다. 이거 더 떨어지기 전에.
야, 이 새끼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뭐가 말입니까? 아, 중대장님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왜 그래, 왜 그래?
야, 지금 사단장님 드실 물인데 이 더러운 네 손에 있는 물을 드린다는 거야? 너 미쳤어?
아, 중대장님 여기 지금 무인도입니다. 물을 떠올 그릇이 없어요.
그건 네 사정이지. 네가 할 일 아니야, 그게.
아이, 아이, 중대장, 중대장, 그만해.
아,
아, 김병장 괜찮아?
아이, 진짜?
아,
아, 지금 몇 킬로를 뛰어갔다 온 건데 이거를, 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네 목소리 봐라. 너 개기는 거야?
개기는 게 아니고 말입니다. 여기 지금 무인도지 않습니까? 특수한 상황입니다, 지금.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무인도면은 계급도 없어? 이 새끼가 어디서 언성을 높여?
아,
아이, 그만해, 김, 아이, 난 괜찮다니까.
아니, 어떻게 더러운 손에 있는 물을 드립니까?
아이, 중대장. 일단 우리가 살 방법을 찾자고, 우리 셋이.
너 김병장도 알아서 해요.
아,
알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아.
아, 많이 시장하시죠?
아, 중대장 괜찮아.
아, 아, 중대장님 갔다 왔습니다.
야, 김병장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이 무인도에서 먹을 거 어디서 구합니까?
야, 그래서 못 구해왔어?
겨우 제가 뱀이라도 좀 잡아왔습니다.
이 새끼가 미쳤어, 너 지금?
아, 미친, 진짜.
야, 지금 사단장님한테 뱀을 줘?
아, 뭐 하는 거야.
아, 씨발, 그럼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 이 무인도에서 어쩌라고?
야, 김병장!
병장! 대박.
이 새끼가 지금.
야, 중대장!
대위 이동진.
너도 똑같아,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야, 이럴수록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무인도 안 나갈 거야?
죄송합니다.
야, 그거 뭐야, 그거.
아니, 뱀을 좀 잡아왔습니다.
일로, 일로 와봐.
사단장님, 이런 거 드시면 안 됩니다.
아니, 나 보십시오.
아이, 일로 와봐. 어?
아유, 진짜.
야,
아, 저희가 지금 이거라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야, 김병장 군인 정신 아주 대단한데? 아, 아, 고맙네.
먼저 좀 드십시오.
이거라도 먹어야겠어.
아이, 김병장 여기 이 꼬리 부분은 이거라도 먹고 일단 버티자고.
아, 예, 감사합니다. 어우, 엄청 비린데 말입니다.
아, 아니야.
근데 여기 흰살 부분 이거 회라고 생각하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이게 또 회.
네, 껍질은 벗기시고.
아,
야, 김병장.
아, 아 왜요?
그 나도 좀 먹으면 안 되나?
아, 이제 안 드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절로 가십시오.
아니, 나도 좀 살아야 될 것 같으니까 좀 같이 좀 먹어보자, 좀.
아 그래, 그래, 먹어, 먹어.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요? 너 지금 요라 그랬어?
아니, 무인도지 않습니까, 좀. 아, 좀 그만 좀 하십시오. 아유, 진짜.
아니, 이 새끼가 진짜 이거 무인도라고 막 나가네, 이거?
아니, 이거 계속 여기서 자다가는 우리 동물들한테 잡아먹힙니다. 이거 좀 집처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무랑 저런 잎 같은 거 좀 떼서, 예, 이거 저기 우리가 집처럼 좀 만들어야 되니까 두 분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저거, 저거 딸까 좋다.
이거 저 혼자 못합니다, 이거.
아, 그래.
에.
뭐라고, 새끼야?
하.
너 지금 중대장이랑 사단장님한테 지금 일을 시키는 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씨.
너 돌았냐, 지금? 어?
아, 씨발, 야. 여기 지금 무인도야, 이 새끼야. 적당히 해. 어?
또 씨발.
아, 배고파, 씨.
야, 이게 네가 할 일이야. 어제 중대장한테 일을 시켜.
씨발, 진짜. 야, 너 몇 살이냐?
예?
나 존나 늦게 입대한 거 알지? 나 서른 넘어서 입대했어. 나 지금 서른 둘 처먹었거든? 너 씨발 지금 몇 살이야? 어?
아,
스물여덟인데.
야, 이 개새끼야!
아유, 아, 잠깐, 잠깐.
나이도 어린 새끼가 뒤질라고, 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이, 중대장.
아, 나 이 새끼 진짜.
예.
아, 이제 그냥 형이라고 불러, 형이라고.
형?
야, 동길아.
아, 네, 형님.
잡아놓은 물고기 그 말려놓은 거 있잖아. 이제 한 마리 남았지?
예. 그, 사단장님 드셨습니다.
어? 야, 그, 아니, 사장님, 그거 우리 다 계획을 잡아놓은 건데 그거 다 드시면 어떡합니까?
아, 김병장.
아,
아유, 내가 그 허기져서 먹은 건데 지금 사단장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그 비상식량으로 다 계획을 잡아둔 건데 그거 다 드시면 어떡합니까?
아이, 그래갖고 지금 사단장이 나한테 먹었다고 뭐라 그러는 거냐고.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지킬 건 지키자고.
알겠습니다.
야, 저기 야자수, 야, 저거 좀 따. 목말라 죽겠다. 진짜 죽겠어.
사장님, 저 나무가 저기 삼 미터가 넘는데 저거 어떻게 따옵니까?
아, 그냥 목말 뭐 서로 태워갖고 저 좀 따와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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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수는, 야자수는 어딨어?
아, 아.
아, 딸 수가 없습니다.
어? 딸 수가 없다고?
아, 저기 제가 맹수들이 있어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야, 야, 목말라 지금 내가 죽겠는데 그, 그깟 맹수가 무서워서 이거 못 따왔다고? 사단장이 시켰는데?
아,
어?
아이씨, 뭐 먹을 거, 뭐 맹수를 뭐 제 손으로 잡아도 뭘 잡아야 하고 안 죽을 거 아니야. 지금 죽겠다니까?
아이,
아이씨.
사장님 소리 지르시면 배 더 고프십니다.
아.
좀 가만히 계십시오. 에너지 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먹을 거, 뭐 마실 거 하나도 안 가져왔어?
하, 다시 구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조금만 쉬게 해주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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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기압이 너무 빠졌어.
아,
야, 벌로 저 무인도 구보 두 바퀴 뛰고 와.
아니, 사단장님.
먹이 구할 때까지.
지금 저희가,
아, 야, 야. 야, 동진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형님, 저희가 뭐 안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야, 니네 군인 아니야?
아니, 군인은 아니.
아, 야, 동진아.
야, 야자수도 빨리 가져와.
사단장, 사단장님이시잖아.
야, 빨리 가.
지킬 건 지키자고. 아, 예, 병장이다.
야, 뛰어.
야, 뛰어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나가자, 야.
형님, 아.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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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형님. 아, 진짜 이거 구보 두 바퀴 뛰실 겁니까?
야, 미쳤냐? 그냥 하는 시늉만 하는 거지. 뭐 미쳤다 뛰어. 이거 뛸 힘이 어딨냐, 우리가 지금.
아니, 지금 무인도에 들어온 지가 몇 달째인데 사단장 있고 나발이고 그딴 게 어디 있습니까?
하... 야, 됐고, 형진아.
예.
아, 내가 사실 저기 열매 따가지고 여기 몇 개 꼼쳐둔 거 있거든?
진짜요?
저 노인네 주지 말고 우리 둘이서 그냥 먹자고.
이건 뭐 형님 먹어요.
야, 이거 걸리면 안 돼.
예, 알겠어요.
야, 몰래 먹자. 따라와.
예, 알겠어요, 형님.
어. 아, 아이고.
아,
야, 야,
아, 사장님, 아,
아,
야,
먹을 게 없습니다. 아이고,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야, 지금 나, 나 이제 배고파 죽겠어.
아, 아,
빨리 먹을 거 가져와.
먹을 거 없어요.
네가 미쳤구나. 요?
예, 요.
아,
왜, 왜요?
야, 왜요?
아, 왜요?
나 사단장이야, 이 새끼야!
사단장 왜요?
군인이 요를, 씨, 미쳤어?
무인도에서 사단장이 뭐가 중요해요?
아, 나 이 새끼가 이거 진짜. 야, 야, 놀러와.
뭘 와요, 뭘.
야, 너네 둘 다 대가리 박아.
에?
대가리 박아, 이 새끼들아!
아, 나 씨발 이제 못하겠다면.
씨발?
아, 씨발 못해!
야, 김병장. 너 왜 안 말려?
왜요?
이 새끼 왜 안 말려?
뭘 말립니까? 아이씨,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아저씨? 에, 너 지금, 너 나, 사단장한테 지금 뭐 한 거야?
아이, 씨발, 사단장은 뭔 사단장이야, 무인도에서. 어? 이 별 지금 똥보다 못해, 당신 별. 아이, 씨발, 도움 하나도 안 되고. 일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언제까지 먹을 거 갖다 바쳐야 되는데.
야, 야, 나 빼고 너네 둘, 이 새끼들.
어? 당신도 일 좀 하라고, 이 씨발, 아저씨. 야, 안 되겠다. 이 새끼 좀 까자. 야, 야.
야, 이 새끼들아!
아유, 이 새끼야.
아! 아유! 아유!
야, 다 집합했냐?
예, 형님.
예, 했습니다!
새끼들 목소리 봐라, 야. 야, 쫄따구!
예!
너 임마 군기든 모습 보여줘.
알겠습니다!
잘해.
새끼 이거, 아유, 이씨, 진짜, 이씨. 아이, 제일 느려요, 행동도 아주 그냥.
빨리 하겠습니다!
아, 굶다 굶다, 형님.
야, 너 확실하게 갈 거야, 그랬지?
아, 정말 한 말이 진짜 안, 너무 안 들어요.
아니, 나이 처먹어갖고, 이 새끼, 아유, 진짜, 씨.
아우, 쓸모없어.
죄송,
아우.
처먹는 것만 존나게 처먹고 말이야, 이 새끼 이거.
죄송합니다.
아이, 진짜, 씨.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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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인도 살찌 얘밖에 없을 거예요.
똑바로 움직여. 그니까, 이 새끼 살찌고 말이야, 이거.
그동안 우리, 우리가 얼마나 갖다 줬으면, 아.
무인도에서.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자, 이제부터 점호 시작하도록 하겠다. 자, 오늘 성적을 보면 말이야, 형편이 없어, 이 늙은 새끼 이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고 이거. 아이고 참 진짜.
이제 최선을 다했습니다.
에? 나무 이파리 몇 개 주워오고. 아유, 이 새끼야, 그냥 짜그러져 있어. 자, 그리고 동진이 오늘 아주 우수해.
형님.
어? 열매도 지금 몇 개를 따온 거야. 그리고 물고기 세 마리나 잡아왔어. 아, 박수, 박수, 새끼야, 박수.
박수 안 쳐?
아, 야, 좋았어. 에, 너는 오늘 내가 특별히 물고기도 구워주고, 여기, 여기 좋은 잠자리 있잖아, 여기.
어? 예.
어, 여기서 잘 수 있게 해줄게.
감사합니다, 형님!
에, 수고했어. 에.
아, 저, 저, 저도 같이 먹는 겁니까?
아, 이 새끼 늙어가지고 먹는 거 밝히기는 진짜. 야, 홍원!
소장! 홍! 황! 김 회장님, 부르셨습니까?
야, 너 기회 한번 줄까?
소장! 홍! 황! 감사합니다.
그럼 너 좀 주물러봐. 나 지금 여기 어깨가 안 좋거든.
어, 제, 예.
시원하게 잘 주무르면은 내가 먹을 거 좀 줄게.
아, 그럼 저 생선 구워주시는 겁니까?
아. 아이, 주물르기나 해봐, 이 새끼야.
아니, 아니.
말이 많어, 이거. 아, 아.
아, 근데 여기가, 여기
거기.
아우,
딴 데입니다.
아, 좀 더
아우, 아우, 아우.
예.
시원하게,
그래, 그래, 그래,
아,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하십니까?
아.
야, 야, 표정 풀면서 해, 풀면서.
야, 이 새끼 이거 별 어떻게 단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안마를 못하냐? 아, 나 진짜.
아, 진짜 쓸.
야, 집합, 집합, 집합! 새끼들 지금 무인도 생활 지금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존나 빠져가지고 이 새끼들 말이야. 울타리 이거 관리 누구야, 오늘? 어? 불침번 누구냐고! 너 막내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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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랜만에 한타까지 해줘?
죄송합니다.
야, 똑바로 교육시켜. 아유, 진짜 짱나가지고 내 진짜. 씨.
야, 이 개새끼야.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씨.
소장, 홍, 황.
야, 이 새끼야.
소장, 홍, 황.
내 울타리 관리 하라고 해서 안 했어?
말씀하시죠.
내가 지금 몇 번 얘기 알아들어?
많이 말씀하시면 죄송합니다.
너는 왜 하라는 걸 안 하냐고. 어?
아, 저, 죄송합니다.
먹지도 말고 자지도 말고 이거 울타리 관리해.
저 요즘 뭐 먹은 것도 없고 잠도 잘 못 잤어요.
그건 네가 일을 못해서 그런 거고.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이, 그 계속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동안 많이 먹어서 살 쪘잖아. 울타리만 관리해. 너 한 번만 더 내가 갈굼 받으면 넌 더 죽어.
네, 죄송합니다.
알았어?
어!
나이만
어! 야, 야, 야! 구조선이야, 구조선! 야! 여기야! 야, 여기! 야, 여기, 여기, 여기! 야, 씨발, 살았어! 살았어!
일로! 예!
물 살았어!
아, 살았어, 씨발! 아, 아, 고생 끝이다, 이제.
잠깐만. 야, 이 새끼들아. 야,
와.
왜?
와.
이제 부대 복귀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렇지?
아.
나 사단장이고 너희 중대장 아니야, 이 개새끼야?
아, 아, 사단장님.
어? 너 이제 복귀하면 뒤졌어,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무인도에서 정신이 좀 나가갖고 정말 죄송합니다.
정신 나갔다고, 이 새끼. 너는 각오의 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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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부대를 간다면은
이, 이 새끼 너, 넌 각오의 개새끼야.
김병장 이 쌍놈 새끼 이거 이거 씨.
진짜, 이씨.
아이씨들.
아저씨?
아저씨.
나 예비군이야.
왜?
나 말년 병장이었잖아.
어.
우리 무인도 생활 거의 일 년 가까이 했는데 나 전역했지.
그, 벌써 그렇게 지났어?
어, 하나도 안 무서워. 별 세 개고 네 개건 나한테 다 아저씨라고. 어?
어, 아, 아, 형이구나.
동생. 뭐, 뭐, 뭐 한다고? 어, 형이야.
아, 예.
<laughs> 니네 둘이 풀어야지. 난 상관없어.
아,
둘이 풀어, 둘이 풀어. 어, 둘이 풀어.
군인 아니야?
아니라고! 아이씨. 아이, 진짜.
형님, 저 정말 죄송합니다.
예.
손 나, 이 새끼야.
아, 정말 제가 잠깐 미쳤어요, 이게.
너는 이제,
둘이 풀어. 응.
아니,
복귀하면 이 개새끼, 너는 이제 군생활 쫑난 줄 알아, 이 새끼.
아니요.
알았어?
둘이 알아서 풀어. 알아서 풀어.
저기, 아, 아, 아저씨, 저, 저, 아저씨, 아저씨.
어, 알아서 풀어. 아, 내가 왜.
야! 빨리 왜 이 개새끼야!
무인도 더 있을까, 그냥? 잠깐만.
너는, 넌 이